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베트남 하노이에 살고 있는 한국 사람입니다. 네, 아주 평범한 특별할 거 없는 한국 사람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베트남 하노이에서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음, 저는 베트남 하노이에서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먼저 한국어 교사가 된 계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이야기가 절대 간단한 이야기가 아니어서 어, 이게 너무 길어질까 봐 조금 걱정이 되네요. 음, 어, 사실 여러 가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laughs> 작용해서 제가 베트남의 한국어 교사로 일하고 있기 때문에 네, 최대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음, 먼저 제 대학교 전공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아이티입니다. 음, 대학교에서 아이티를 공부했지만 사실 좋아하지도 않고 잘하지도 않아서, 어, 졸업하기 전에 이미 전공을 살리지 않기로 결정을 했었고, 네, 이전 동영상 보시면 아주 네, 길게 나와 있습니다. 어, 여행을 다니기로 했었는데, 음, 언젠가 한국에 정착하고 싶을 때, 아니면 한국이든 해외든 정착하고 싶을 때, 또는 정착을 해야 될 때, 그때가 왔을 때를 대비해서 플랜 B, C, D 여러 가지를 생각을 했었어요. 어, 구체적으로 플랜을 탁탁탁 짠 건 아니지만, 네, 음, 어느 정도 생각은 했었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 중에 하나로 한국어 교사가 있었었는데, 음, 어, 먼저 국내든 해외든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때 대학교 다니면서 영어 학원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었는데 저는 그 일이 정말 좋았어요. 음, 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일이 저는 즐거웠었어요. 재미있었어요. 음, 가르치는 일에 대해서 또 그 청소년들과 같이 일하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선생님들도 분명 계셨었는데, 어, 저는 재미있었어요. 음, 그렇게 센캐가 아니어서 <laughs> 학생들이 네, 아주 쉽게 보긴 했지만 <laughs> 무서워하고 카리스마 있는 선생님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저는 즐거웠습니다. 어쨌든 네, 가르치는 일도 재미있었고 학생들과 같이, 음, 하는 그 일이 정말 저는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음, 뭔가 해외를 계속 생각을 하고 항상 해외에서 하는 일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한국인으로서 한국인이라는 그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러저러저러한 네, 여러 가지 이유로 음, 이유들이 다 작용을 해서 한국어 교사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저는 당장 한국어 교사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은 아니었어요. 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플랜 B, C, D쯤 되는 그런 계획이었어요. 그래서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 알아보니까, 음, 온라인으로 한국어 교사 자격증 과정을 수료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그 과정을 알아봤었고, 어, 대학교 사 학년 과정을 모두 수료한 후에 그 온라인 과정을 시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음, 대학교 사 학년 때 알아보고, 어, 졸업하기 전에 사 학년 모든 학기 끝나고 나서 십이월에 끝나죠. 그리고 일월부터 그 강의를 수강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네, 이미 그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게 몇 년 전인지 정말 <laughs> 네, 이천십삼 년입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육 년 동안 수강을 했어요. 그 과정이 그렇게 긴 과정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저는 당장 할 계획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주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수강을 했습니다. 어떻게 수강을 했었냐면, 해외에 살고 국내에 들어올 때, 한국에 들어갈 때 강의를 수강했어요. 그래서 한 학기에 두 과목 들은 적도 있었고 많게는 여덟 과목까지 들은 적도 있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해외에서 워킹홀리데이 하고 한국에 들어가서 재충전을 할 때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일 년 동안 취업했던 적도 있었죠. 음. 그렇게 일을 할 때, 네, 그 강의를 수료, 수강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천천히 <laughs> 들었습니다. 다른 분들은 일 년 안에 수강이 가능한가, 수료가 가능한가, 일 년에, 일 년 반 그 정도로, 어, 이렇게 짧게 열심히 공부하셔서, 음, 수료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는 네, 아주 천천히 <laughs> 그렇게 수강을 해서 작년 겨울에 네, 이제 수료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마지막 학기에 실습이 있어요. 실습은 오프라인 이제 정말 대학교 강의실에서 교수님 만나면서 강의를 듣게 되는데, 그때 강의를 들을 때 교수님께서 베트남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왜냐면 갑자기 베트남 학생들이 많아졌거든요, 국내에. 예전에는 대부분이 중국 학생들이었고, 네, 사드 이후로 중국 학생들 줄고, 그리고 요즘 베트남 학생들 급부상하면서 <laughs> 네, 베트남 학생들 이야기를 소식을 많이 듣게 됐어요. 수업 중에 참관 수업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 강의하시는 그 수업을 참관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참관만 해봐도 학생들 대부분이 베트남 학생들이었어요. 네, 그래서 베트남에 가서 한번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어, 바로 취업을 해야겠다라는 계획은 없었고, 베트남에 가서 학생들을 만나고, 어, 정말 베트남에 한국어 그 배우고자 하는 학생들의 열기가 어떤지 <laughs> 구경도 하고 싶고, 그리고 저 스스로도 저 자신에게 주는 실습 기회라고 할까요? 학생들 만나면서 학생들이 어떤 부분을 어려워하는지, 어, 학생들의 질문도 많이 받아보고 싶고, 그 질문을 제가 스스로 답변을 줄 수 있는 <laughs> 그런 능력이 있는지 그런 것도 확인해 보고 싶고 해서 베트남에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제가 또 겨울을 정말 싫어하거든요. <laughs> 손발이 너무 차서 한국에서 겨울을 못 보내요. 그래서 음, 겨울을 베트남에서 보내야겠군 생각을 하고 마지막 강의 수료하고, 어, 바로 베트남에 왔어요. 음. 그때는 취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한 달 살기를 하면서 추운 한국을 떠나서 <laughs> 덜 추운 베트남 하노이에서 지내면서 학생들을 만나고 싶다라는 계획으로 왔어요. 그래서 한 달 동안 학생들을 많이 만났어요. 음. 우리 페이스북 한국어 공부하는 베트남 학생들 페이스북 그룹에 어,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뭐 이렇게 베트남에 지금 여행 왔습니다. 이렇게 글을 남겼던가? 네, 그렇게 글을 남기고 아주 많은 쪽지와 아주 많은 관심, 정말 다섯 줄 정도 되는 아주 기본 베트남어를 사용해서 글을 적었었는데 천 개 넘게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음, 많은 학생들이 저에게 쪽지로 다양한 질문들을 했었고, 네, 그래서 한 달 동안 정말 알차게 많은 학생들을 만날 수 있었어요. 네, 생각지도 못하게 정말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줬었어요. 그래서 한 달 동안 지내면서 저 스스로 공부도 많이 했고, 학생들 만나다 보니까, 음, 스스로 공부도 많이 할 수 있었고, 학생들 만나면서 정말 이 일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열정이 <laughs> 네, 솟아났었죠. 음, 그래서, 어, 제 계획에 바로 베트남 취업 계획은 없었는데 한 달 살고 한국에 가려니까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어, 사 주차 정도 때 빨리 일을 알아보고 취업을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네, 급하게 일을 알아봤죠. 네, 급하게 일을 알아보고, 어, 취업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동영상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이야기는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네, 그래서 한 달 동안 지내고 일을 구하고, 네, 베트남 하노이에 머물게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 <laughs> 거의 일 년이 다 돼가네요. 음, 지금 수업은 총 네 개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반을 가르치고 있는데 모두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초급 일 반, 초급 이 반, 초급 삼 반, 중급 일 반. 네, 이렇게 다르고, 그리고 한 시간 반 주 삼 회 수업, 두 시간 주 이 회 수업, 세 시간 주 이 회 수업, 네 시간 주 오 회 수업. <laughs> 네, 이렇게 지금 모두 달라요. 그래서 어, 정말 계획을 철저하게 세워야 돼요. <laughs> 수업 계획을. 음, 어, 한 시간 반 수업은 몇 회인가요? 스물여덟 회. 그리고 두 시간 수업은, 어, 스물, 이십일 회. 네, 이십팔 회, 이십일 회, 열, 십사 회. 네, 아주 다양해요, 지금. 그래서, 네, 조금 정말 집중해야 돼요. <laughs> 네, 아무튼 그렇게 지금 수업을 하고 있고, 음, 제 근무 형태는 주 사십 시간 기준으로 월급으로, 네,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 제 급여까지는 여기서 말씀드릴 순 없고, <laughs> 네, 아, 그렇게 저는 근무를 하고 있고, 이제 수업에 따라서 스케줄이 아주 변동이 큽니다. <laughs> 네, 아직까지, 음, 어, 뭐랄까, 학생들이 음, 월수금 듣고 싶은 학생, 화목 듣고 싶은 학생, 주말 듣고 싶은 학생, 그리고 오전, 오후, 저녁 모두 정말 다양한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딱 고정된 스케줄은 없어요. 거의 매달 바뀌고 있고, 어, 주마다 다를 때도 있었고, 그래서 정말 <laughs> 정신 잘 차려야 돼요. <laughs> 네, 그래서 머리가 너무 바빠요. 음, 정말 바빠요. 이번 주는 이렇게 근무했다가 다음 주는 이렇게 근무했다가 주말 근무했다가 뭐 오전, 오후, 네, 매일 주마다 스케줄도 바뀌고 있고, 그래서 조금 혼란스럽기는 해요. 음, 그렇습니다. 저만 정신 잘 차리면 돼요. <laughs> 네, 그렇게 근무를 하고 있고요. 네, 학생들은 대부분 이십 대 초반 학생들이에요. 음, 갓 고등학교 졸업한 학생들, 어, 중학생도 있기도 하고 그렇지만 대부분 이십 대 초반이고 대부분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네, 여학생들이에요. 한 반에 남학생 한 명 이상 있었던 적이 있나요? 없었던 것 같아요. 음, 대부분 여학생들이고, 어, 그 중에서 이제 한국 유학 가고 싶은 학생들도 많이 있어요. 한국 유학 계획으로 한국 유학을 가기 위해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학생도 있고, 한국 회사에 취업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학생들도 있고, 어, 케이팝 그리고 한국 드라마 너무 좋아해서 네, 공부하는, 취미로 공부하는 학생들도 있고, 음, 케이팝 그리고 한국 드라마 아예 안 좋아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조금 잘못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베트남 학생들 케이팝, 한국 드라마 너무너무너무 좋아하고, 맞아요. 맞긴 한데 아닌 학생들도 있어요. 음, 정말 관심 일도 없는 학생들도 있고, 어, 어린 학생들이지만 한국 드라마에, 어, 음, 케이팝 전혀 모르는 학생들도 있어요. 음. 대신에, 어, 한국 회사에 취업하고자 하는 그런 학생들도 있고, 어, 또는 한국 별로 안 좋아하는 학생들도 <laughs> 있어요. 네, 그냥 한국 회사에 취업하면, 음, 급여가 괜찮아요. 이렇게 공부한 학생들도 분명히 있어요. 네. 어, 한국 사람들 좋아하는 학생들도 있고, 음, 가끔 한국 사람 별로 안 좋아하는 학생들도 있고, 네, 다양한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어, 지금은 역시 수업이 많으니까 네, 오프라인 수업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 예전에는 어, 온라인으로 우리 유튜브 채널, 저희 회사 유튜브 채널에, 네, 채널을 위해서 열심히 촬영을 했었죠. 네, 그때는 정말, 음, 많은 강의를 했어요. 지금은 그냥 교재 위주로 문법, 듣기, 말하기, 쓰기, 네, 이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수업을 했는데, 하고 있는데, 그 전에는 네, 유튜브 채널에는 아무래도 흥미 위주의 <laughs> 재미있어요, 보시니까. 네, 흥미 위주의, 어, 이 채널 지금 안 보시겠다. 네, <laughs> 흥미 위주의 그런, 어, 컨텐츠들을 많이 담다 보니까, 음, 케이팝? 케이팝 제목이나 가사 중에 유용한 표현 가지고 와서 강의를 만들기도 했고, 그리고, 음, 일본 한국어라고 해서 유용한 표현들, 뭐 저기요, 아니면 추천해주세요, 또 뭐 있었죠? 저는 이 일본 한국어 강의를 개인적으로 아주 네, 좋아하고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네, 그 교재에는 찾아보기 힘든 저기요 같은 거 교재에 잘 안 나오잖아요. <laughs> 아니면 뭐 원샷, 원샷이 아니고 건배, 네, 그런 표현들, 또 발음, 네, 발음 강의도 있고, 그리고 어, 하나 더 뭐죠? 일본 한국어, 케이팝, 발음, 재미있는 한국어, 네, 재미있는 한국어, 네, 이것도 표현인데 일본 한국어보다는 조금 더 길게 만들어서 조금 더 설명이 들어가는 그런 강의를 만들었는데, 음, 제가 지금 수업하면서도 네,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유튜브 채널 라이브 방송 많이 했었어요. 음, 일주일에 한 번씩 라이브 방송하면서 여기서도 네, 꽤 탄탄하게 준비를 해서 한 방송들도 많아서, 음, 지금도 학생들에게 한국 문화 설명할 때 이용하고 있어요. 음, 음, 때에 따라서 달랐는데 학, 한국 축제 시즌에는 한국 축제, 한국 대학교 축제 이야기도 했었고, 그리고, 어, 한글날 무렵에는 한글날 설명했었고, 음, 다양한 이야기를 했는데 생각이 잘 안 나네요. <laughs> 주제 하나 정해서 예를 들어서 사랑에 대한 한국어 표현들, 그래서 연애, 사랑, 왜냐면 우리 주로 보는 학생들이 이십 대 초반 학생들이 많으니까 네, 사랑에 대해서 <laughs> 다양한 표현들 알려드렸었고, 네, 그렇게 라이브 방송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어, 꾸준히 베트남 하노이에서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음, 이렇게 이야기만 줄줄줄줄 드리면 재미도 없고 많이 와닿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수업 준비하는지, 수업 중에 어떤 활동들 하는지, 음, 베트남에서 일하면서 좋은 점, 베트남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서 좋은 점, 뭐 단점도 있겠죠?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려드리고 보여드리도록 노력할게요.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네, 앞으로 영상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